안녕하세요. 저희들이 요즘 영상 퀄리티를 높여보기 위해 매일 노력하고 있는데요. 아직도 부족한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계속 노력할 테니까요. 어, 관심과 사랑 더욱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한국에서 클락으로 오는 항공, 항공편은 어, 필리핀 입국 시간이 대부분 새벽 시간에 떨어지죠. 최근에 에어로케이가 하나 낮 시간에 들어오는 게 생겼습니다만, 그렇게 새벽에 클락에 입성한 후 뭐 앙헬레스나 클락의 호텔, 풀빌라 등의 숙소에 가서 짐을 풀고 나면 보통 새벽 두세 시, 어, 해땡땡 같은 이 가라오케 한국 식당은 보통 안 팔린 오비들이 뭐 가는 곳일 뿐만 아니라 그 주변은 늦은 시간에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감히 패스하시길 당부드리면서, 어, 그렇게 숙소에 돌아오시면 잠은 안 오고 싱숭생숭하시죠. 또 앙헬레스에서 이 시간에 여자들 분냄새를 맡을 수 있는 곳은 클럽이나 제이티비밖에 없습니다. 제이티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는데요. 이거 뭐 비싸다는 분들이 대체로 많더라고요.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필리핀을 대표하는 미녀들과 뭐 두 시간 정도 함께 노래 부르고 술 먹고 놀면서 십만 원 정도 지출이 된다면 뭐 제 생각에는 엘디만 사주지 않더라도 나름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만, 음, <laughs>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그리고 또 전 제이티비 사장님들과 아무런 연관이 없으니 오해하지 마시길 바라면서, 음, 전 그냥 뭐 늦은 시간에 제이티비에서 노는 것을 좋아해서요. 그래서 전 그냥 더 많은 중소형 제이티비들이 많이 생겨나서 가볍게 한잔할 수 있는 장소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런 바람이죠. 자, 각설하고 오늘의 주제인 슬기로운 필리핀 클럽 이용 방법입니다. 필리핀 앙헬레스 클럽은 주로 새벽 시간에 ob 파트너들을 픽업하기 위해 찾아가는 곳이죠.
코로나 이전에는 새벽 시간대 워킹 주변이나 프렌십 메인거리 인근에 손님을 찾으러 돌아다니는 오비들이 쉽게 눈에 띄었는데요. 하지만 요즘에는 그 많던 오비들이 죄다 어디로 사라졌는지 찾아보기 쉽지 않고, 그나마 워킹, 아까 말씀드렸던 해땡땡, 가라오케 한국식당 내지는 프렌십 이땡땡 커피숍이라는 뭐 곳에는 조금 오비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괜찮은 바바이들은 찾기 쉽지 않겠죠. 그래서 이 시간대 한국 남성분들이 갈만한 곳은 어, 클럽에 가서 직접 픽업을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일 텐데요. 그럼 앙헬레스에서 어디 클럽이 가장 핫하냐고 물으신다면, 기존에는 옥타곤이 있었습니다만 작년 십이월에 마약 사건으로 인해 옥타곤은 문을 닫았고요. 뭐 이달 이월 말이나 삼월 중 다시 재개장을 한다는데 벌써 이월 말이 다 됐고, 그 다음에 삼월 중에 뭐 필리핀 특성상 실제 재오픈을 해봐야 아 열었나 보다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것이니까, 그래서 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아직 워킹스트릿, 해머 또는 발리바고 신마투 클럽이 있습니다. 클럽에서 나이가 사십 대 이상인 분들은 음, 춤도 잘 못 추고 뭐 숫기도 많으셔서 아 내가 가서 뭘 할 수 있을까? 클럽에 가기 망설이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또 시끄럽고 아 이거 어떻게 대시해야 되는 거야? 그런 방법도 모르시고요. 하지만 그런 걱정은 잠시 접어두셔도 됩니다. 이곳은 필리핀이니까요. 하지만 우선 조심하셔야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트랜스젠더라고 빠끌라라고 부르죠. 그런 놈들과 그 다음에 마약, 그리고 어, 빠끌라들과 호텔에 같이 갔을 때 내지는 바바이들과 호텔에 같이 갔을 때 지갑, 핸드폰, 뭐 시계 등의 귀중품은 모두 금고에 넣어두시길 당부드리면서, 음, 필리핀 클럽은요, 한국 클럽 생각하지 마시고 얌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고 뭐 폭력적이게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어, 스킨십이라든가 뭐 기타 등등 뭐 전혀 얌전하지 않고 그냥 뭐 자신감 뿜뿜 하셔도 상관없다는 말이죠.
하지만 이미 파트너가 정해진 바바이들한테는 말 걸지 마시고요. 괜히 싸움 날 수 있으니까. 그냥 주변을 이렇게 조-, 천천히 돌아다 보시면 자신들에게 아이 컨택을 해오는 바바이들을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 오빠 오빠 오늘 나 좀 데려가 뭐 이런 신호라고 보면 되니까요. 마음에 드신다면 바로 가서, 어, 협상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필리핀 클럽에 오는 젊은 여성들은 대부분 직업 여성입니다. 간혹 필리핀 여성이 클럽에서 놀기 위해서 뭐 부잣집 여성이 올 때는 보디가드들을 대동해서 와요. 그래서 어차피 그 근처에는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어, 바, 케이티비에서 손님들에게 바파인 된 후 나갔다가 도망친 바바애들, 그런 애들이 두탕을 뛰러 뭐 손님을 구하러 다시 클럽으로 향한 애들이 많이 있죠. 뭐 그런 바바이들이나 오비들, 그 다음에 새벽 네 시 이후에는 또 제이티비에서 자신의 포인트를 올리러 영업 나온 제이티비 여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여성들 부류는 대부분 그런 화류계이기 때문에 전혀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그녀들과 함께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뭐 돈이 좀 많으시다면 그냥 자신 있게 지르셔도 되고요. 하지만 그럴 경우에는 싸진 않고요. 그게 아니라면 뭐 그냥 나는 적당한 가격에 함께하고 싶다고 하시면 보자마자 너 얼마야? 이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오, 너 이쁜데 뭐 필리핀 말로 Ikaw maganda? 뭐 이런 멘트나 너 이름이 뭐야? 너 몇 살이야? 그렇게 급하지 않게 차근차근 들어가시는 게 좋을 듯 하고요. 그러다 좀 소술이 들어간다 싶으면 그 바바이가 뭐 눈빛 자체가 조금씩 풀리거나 아니면 뭐 사랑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쳐다본다. 얼굴이 계속 웃음기가 핀다. 뭐 그렇다라고 하면 반응이 나쁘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냥 바로 키스로 이어져도 괜찮고요. 또 그냥 같이 무대에 나가서 되든 안 되든 대충 리듬만 맞춰서 그냥 뭐 가볍게 흔들어줘도 괜찮습니다. 물론 저도 오십 대 초반에 토끼춤 세대라서 전 춤 잘 모릅니다. 그냥 저도 리듬에 따라서 어깨나 들썩이는 뭐 이 정도 수준이죠. 자, 여기서 주의사항. 음, 나가기 전 반드시 파트너들과 가격을 확인하셔야 하고요. 여기는 뭐, 야, 얘가 돈 달라는 말 없으니까 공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러면 걔네들이 그냥 뭐 만원 부르고 뭐 얼마 부르고 이랬다가 그 돈 안 준다고 경찰 부르고 하면은 머리가 아프니까요.
그 다음에 바바이들이 자신들이 테이블을 잡아서 술을 많이 시켜 먹고 그렇게 계속 추파를 보냈는데 뭐 여러 남자들이 쳐다보질 않거나 그때까지 손님을 못 구했다. 그러면 자신들이 술값을 계산해야 되는데 또 그렇-, 그렇게는 못하죠. 그러니 걔네들은 그때부터 술은 취해오지, 자, 잠은 쏟아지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럴 때 손님들한테 음, 야 그냥 프리야 우리는 그러고 자신들이 먼저 술을 권하면서 막 따라주죠. 그 다음 음, 술값만 계산해줘. 야 우리는 그냥 프리로 가져다 써. 이렇게 말하더라도 그 다음날 뭐 좋게 지내고 뭐 좋게 합체 운동하고 그렇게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태도가 돌변해서 돈 내놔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런 여성들의 페이스북을 먼저 확보해서 야 내가 좀 영어를 잘 못해 그냥 대충 이래서 얘기해놓고 메신저로 야 프리 맞지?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데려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너무 취한 골뱅이는 숙소에 데리고 와서 매트리스에 뭐 오바이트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되면 페널티를 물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 운동도 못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골치 아픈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어, 너무 술에 취해서 아, 얘 위험하다 싶으면 다른 여성을 찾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럼 클럽 이용 방법. 어떻게 해야 어, 좀 더 합리적이고 좀 더 괜찮은 애들을 얻을 수 있을까? 파트너들을 구할 수 있을까? 자, 그렇다면 클럽에 딱 가셔서 마음에 드는 한 명의 바바에만 바라보지 마시고요. 우선 마음에 든다 싶으면 잠시 좀 옆에 놔둬도 되고, 뭐 그런 다음 뭐 괜찮다 싶은 바바애들 전부 다 옆으로 가셔서 페이스북 메신저를 전부 다 확보하세요. 그 다음 나중에 기억하기 쉽도록 페이스북 별명 설정이란 것이 있거든요. 그 설정으로 어, 예를 들어 해머 슬러시 스무 살 슬러시 키 큰 슬러시 날씬한 뭐 슬러시 제이티비 슬러시 뭐 제이 뭐 가슴이 큰 뭐 승가 뭐 이런 식으로 그녀의 특징들을 저장해 두면 조금 더 기억하기 쉽고요. 나중에 그런 여성들이 몇백 년 되면 그 다 기억 못해요. 갑자기 메시지가 오면 어, 얘가 누구지? <laughs> 이렇게 돼버리니까요. 그래서 거기서 후아유 이렇게 나가버리면 거의 뭐, 어, 바바이들은 자존심이 세서 더 이상 얘기 안, 안 합니다.
음, 그 다음 그냥 그렇게 지내시다가 심심할 때마다 그녀들한테 야, 너 잘 지내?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내면서 농담도 던지고 그러다 보면 어느덧 그녀가 자신의 옆에 침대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여행객들은 일정도 짧은데 이게 가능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뭐 일정이 짧아서 그 기간 내에 안 된다면 다운타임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걔네들은 심심할 때마다 화상전화를 통해서 또 뭐 애교도 부리고 또 뭐 어떤 애들은 샤워하는 모습도 영상통화로 보여주고 그래요. <laughs> 그런 재밌는 것들도 구경할 수 있으니 어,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자, 합체운동이 목적이시라면 우선 바나 케이티비에서 뭐 대충 만만한 애 하나 골라서 바파인에 놓으신 다음 숙소로 데려가서 실컷 합체운동하고 식사도 하시고 그렇게 즐기시다가 새벽 시간에 어, 야, 나 카지노 좀 다녀올게. 그러고 핑계대고 잠시 클럽에 가서 퀄리티가 좋은 여성들 연락처만 받아놓고 호텔로 돌아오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럼 클럽별 특징 및 가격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워킹스트릿 입구에 위치하고 있는 해머. 앙헬레스 대표, 대표 클럽 해머는 언제부터인가 consumable이 없어졌어요. consumable이 뭐냐? 그것은 그 테이블 자리마다 가격을 매겨놓고 그 가격에 해당하는 만큼의 술과 안주 등을 주문해서 먹어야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consumable 시스템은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메뉴판은 화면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consumable이 없는 시스템은 필리핀 클럽에서 적응이 좀 안 됩니다. 그럼 야, 큰 테이블은 거기서 그냥 혼자 앉아서 맥주도 시켜 먹을 수 있는 거야? 제가 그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러니 괜찮다네요. 야, 그러면 사람이 꽉 차 있으면 어떡해? 사람이 많을 때만 인원수에 비례해서 테이블을 지정해 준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듯 하고요. 이날 제가 해머에 방문한 시간은 새벽 한 시 삼십 분. 한국인 남성 다수가 즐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바이 그룹 다수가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전과 비교해서 특이사항은, 아니 어디서 이렇게 많은 백인 남성들이 온지 모르겠으나 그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중국인들이 이곳 필리핀을 대거 빠져나가고 나니 어디에선가 나타난 젊은 백인들이 그 공백을 메꿔주고 있는 듯한데요.
이날 해머에는 정말 괜찮은 바바이들도 여럿 눈에 띄고요. 뭐 빠깔라들도 여럿 보이고 그렇네요. 다들 잘 아시죠? 빠깔라들은 궁금해하지도 마시고 친해지려 하지도 않는 것이 좋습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내상 사건 생깁니다. 사건 사고. 어, 빠깔라들을 파트너로 데리고 호텔이나 풀빌라 등의 숙소에 데려가는 순간 바로 사고 발생되니까요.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어, 해머클럽 밑에 지하에 있는 메가댄스입니다. 어, 해머클럽 지하에 위치하고 있고, 이곳은 다른 클럽과 비교할 때 수질이 좀 많이 떨어져요. 뭐 옷을 이렇게 차려입고 온 게 아니라 뭐 잠옷을 입고 온 애들도 있고, 정말 막 자다가 나온 애 뭐 그런 애들도 눈에 띄고요. 음, 바에서 안, 팔, 안 팔린 바바애들도 주로 이런 메가댄스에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십 대 중반, 중후반, 삼십 대 초 이런 바바이들을 저렴하게 원하신다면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메가댄스 클럽에 가셔서 바바이들 무리가 많던 적던 뭐 어쩌던 신경 쓰지 마시고, 어, 쟤 나이는 좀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 있어 보이는데 괜찮아 보이네? 그런다면 그냥 바로 다가가셔서 핸드폰 던져주고, 야, 이카오 페이스북 give me please 얘기하면 그냥 바로 그냥 알려줄 겁니다. 이날 제가 메가댄스에 방문한 시간은 새벽 두 시. 사람은 바글바글한데 흑형들도 많이 보이고 트랜스젠더, 빠끌라들도 많이 보입니다. 이곳 메가댄스는 컨슈머블 만 페소짜리, 만 오천 페소짜리 두 종류가 있고, 음, 자리의 위치, 테이블 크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메뉴판은 화, 화면에 띄워드릴 테고요. 메가댄스의 특징은 우선 한국인들이 없습니다. 대부분 서양 남자들, 흑형들과 급이 좀 떨어지는 오비들이 대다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저렴한 오비들을 원하신다면 메가댄스. 그 다음 신마투, 추억의 발리바고 카지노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초저녁에 가시면 사람들이 버-, 별로 없고요. 최소 자정, 미드나잇 시간 이후에 사람들이 몰려들기 때문에 신마투는, 어, 늦게 가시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새벽 네 시 이후에 신마투에는 제이티비 걸들이 많이 놀러 오는데요.
근데 얘네들이, 어, 파트너를 구하는 게 아니라 제이티비 영업을 하러 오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좀 주의하시길 바라면서 뭐 이런 저티비 년들을, 어, 원하신다면 뭐 가끔 놀러 가셔서 연락처 많이 확보하신 다음에 그렇게 친분을 맺는 것도 나쁘지 않은 듯 합니다. 그리고 또 신마투는 필리핀 직장인들 내지는 친구들끼리 무리를 지어 오는 경우가 많아서요. 음, 초저녁에 마음에 드는 파트너를 구할 수는 없을 듯 하고요. 새벽 시간에 이용하시길 바라면서 신마투 컨슈머블은 오천, 칠천, 만 이렇게 세 종류로 구성되어 있으며 테이블 크기 및 위치에 따라 가격이 상이합니다. 메뉴판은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날 제가 신마투에 방문한 시간은 새벽 세 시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필리핀 사람들로 테, 테이블마다 가득 차 있어서 빈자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분들은, 어, 보이지 않았고요. 어, 이곳 신마투 역시 여러 빠끌라 무리들이 보이는데 항상 빠끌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헌터스 클럽. 예전에 오픈했다가 문을 다시 닫고 그 다음 재정비 후 뭐 옥타곤이 영업정지를 당한 후 재오픈한 헌터스 클럽입니다. 프렌십 미들게이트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곳 헌터스 클럽은 여러 제이티비 걸들과 오비들에게 무료 음료 쿠폰을 뿌리면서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손님들은 별로 없는 상태이고요. 헌터스 클럽은 해머와 마찬가지로 컨슈머블이 없으며 혼자 와서 큰 테이블에서 놀아도 된다고 합니다. 메뉴판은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이날 제가 헌터스 클럽에 방문한 시간은 새벽 한 시 정도의 피크 시간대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손님들 두 팀, 바바의 세 팀이 있을 뿐이고 너무 한산해서 분위기가 안 나는 듯합니다. 하지만 헌터스 클럽에는 별도로 마-, 마련되어 있는 파티룸 두 개가 있는데요. 노래방 시스템까지 준비되어 있고 룸이 엄청 크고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앙헬레스 나머지 클럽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프렌십의 신마원 등 뭐 워킹에 있는 그런 클-, 뭐 작은 클럽들, 뭐 여러 클럽들도 제가 다 방문해 보았는데 사람들이 거의 없어서, 어, 이번 영상에서 제외하였습니다.
예전 옥타곤 클럽은 항상 아침까지 사람들로 붐벼서 정말 좋았었는데요. 뭐 아침에 날 밝은 후에 뭐 가더라도 사람들이 북적북적 했으니까요. 이처럼 필리핀 앙헬레스 클럽은 자신의 목적에 맞게끔 이용하면 매우 좋을 듯 하고요. 또 필리핀은 우리 대한민국이 아니므로 만취하셔서 뭐 시비 거시고 그러면 큰일 납니다. 자, 그럼 필리핀을 찾는 한국 여행객분들이 항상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십시오.